인사 올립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기호 2번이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2번. 네, 그렇습니다. V자 2번. 자, 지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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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영.
축권을 할 수 있는 야당이 없는 민주국가가 정상적으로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들이 이번 내일 실시되는 이 총선에서 꼭 지난 새누리당 정권의 경제에 대한 심판을 꼭 해주시는 당부를 드리는 겁니다. 경제 성장의 방법으로 포용적 성장을 내세웠습니다. 이 포용적 성장은 우리나라뿐이 아니라 전 세계가 모두 이제는 포용적 성장을 하지 않고서는 성장 이 잠재력 자체를 늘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금태섭 된다 랄라랄라라 한정일 된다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랄라라 진성준 된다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국민 여러분, 지금 강서구에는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보여드리는 퍼포먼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2번 투표에 담긴 그 중요한 의미가 담긴 용지입니다. 2번을 찍으면 분열된 야권이 단일화됩니다. 된 야권이 단일화가 됩니다. 새누리당 과반이 저지됩니다. 우리 경제가 되살아납니다. 강세, 네, 경제 회생입니다. 넣어주십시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 새누리당 과반 저지 넣어주십시오.
네.
지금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이번 총선에 내세운 구호가 문제는 경제고 정답은 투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번 4.13 총선이 지난 8년 새누리당 정권의 이 배신의 경제를 심판해달라고 하는 선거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성장의 목표를 어떻게 내세우느냐? 우리 더불어 잘 사는 성장을 하자. 포용적 성장을 하자고 얘기를 했습니다. 포용적 성장을 하지 못하면은 사회가 너무나 양극화 현상으로 갈라져 가지고 그 자체가 경제 성장을 못하게 만들기 때문에 포용적 성장을 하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4월 13일은 기호 2번 더불어민주당입니다. 바꿔주십시오. 투표로 바꿔주십시오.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 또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강서구의 미래를 위해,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
마포는 노웅래를 믿어요. 2번 오직 여러분과 오직 마포 위한 노웅래, 노웅래, 노웅래. 마포는 노웅래가 필요해.
그러기 위해서 이번에 우리가 경제 운영의 틀을 확실하게 잡아서 경제의 능력을 더 향상시키고 국민 간의 화합을 더욱더 도모하기 위해서 더불어 사는 경제, 포용적 성장을 하자고 그러는 겁니다. 이래서 여러분, 이러한 경제 체제를 구축하기 위해서 내일 총선에서 이 마포 갑에서 출마하고 계신 우리 노웅래 후보와 손혜원 후보에게 많은 표를 주셔서 이분들이 국회에 와서 훌륭한 일을 행할 수 있도록 적극 도와주시자고 당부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